이제 오늘 여기서 밝히죠. 최근에 우리가 몇 차례 래프팅이랑 kayaking을 갔습니다. 전에 우리가 raft를 구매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 다음엔 아무 말이 없었죠. 근데 실제 두 번 갔었어요. 한 번은 청년들이랑 갔고, 한 번은 스태프들이랑 주로 갔고. 내가 20대 때 kayaking, 래프팅 같은 걸 가르쳤어요. 근데 거기에서 그거를 가르칠 때 제일 첫째 원리가 흐름, 강, 물 흐름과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kayaking을, 급류 kayaking을 가르쳤을 때 그 물과 흐름과 같이 가면은 그 힘을 사용해서 저절로 잘 내려가는데, 그거를 꺾으려고 하면은 억지를 부리면은 또는 굳어버리면은 긴장을 하면은 <laughs> 순식간에 뒤집힌다고 <laughs> 이렇게. 그래서 거기에서 자연스러운 무위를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배웠던 거예요. 나랑 마샤님이랑 재영님이랑 서비스를 준비할 때 예를 들어서 똑같은 원리가 적용이 돼요. 무위예요. 그 말은 인위적으로 뭐를 생각해내서 해서는 안 돼요. 서비스 준비할 때 제일 깊이 비우면서 흐름을 감지하고 그 흐름 안에서 무엇이 이미 움직이고 있는지 그거를 감지해서 그것을 정리하는 거예요. 오래 전에 마틴의 서비스 하나의 제목이 아주 인상적이었던 게 있었어요. 그 제목은 No Decisions였어요. 결정 없음 였어요. 이것도 무위랑 관련된 거예요. 이 서비스의 내용은 무엇이었냐 하면은 사람들이 때려 마틴한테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 핵심 리더들 모임에서 중요한 결정을 하셨군요. 아니면은 하시나요? 이렇게. 근데 마틴 답은 아무 결정 안 합니다. 였어요. 그 말은 우리는 결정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늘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 어떻게 봐서는 이미 결정된 거, 주어진 거, 이미 흐름에서 형태로 내려오려고 하는 것을 감지할 뿐이다. 알아차릴 뿐이다. 내가 이것의 개인적인 경험 몇 가지를 얘기하겠는데, 하나는 내가 20대 때 옥스퍼드에서 돌아온 다음에 카나다 정부에서 소수민족들 관련된 지도자들을 세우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으면서 제안이 왔어요. 한국인 교민들을 통해서 제안이 왔는데, 그런 소수민족 리더로 우리가 키우고 싶다. 너를, 유진을 키우고 싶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장관직까지 길을 열어주겠다라는 아주 매우 유혹적인 <laughs> 제안을 <laughs> 해줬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것이 가야 할 길인지 아닌지를 바라볼 때 마틴하고도 상의를 했어요. 끝내 결론은 아니었어. 이 길은 아니다. 이제 이 길은 아니다에서는 이게 다 비우고 제일 큰, 제일 중요한 깊은 흐름을 느꼈을 때 이것은 아니다. 이것은 끝내는 함정이다. 막히는 길이다. 라는 걸 감지하게 된 거예요. 1992, 4년, 92년, 4년 정도 때 또 한 중요한 갈림길이 있었어요. 선라이즈에 큰 변화가 있는 그런 시기였는데 거기에서 머물 것이냐 아니면은 나가서 다른 것을 할 것이냐. 여기 역시 나 없는 행동이 무엇일까? 나를 초월하는, 나를 비워서 이미 이루어지려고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를 감지했을 때 머무는 거였어요. 마지막은 2007년에 한국으로 오는 것에 대한 결정이었어요. 이거는 좀 고민스러웠어요. <laughs> 마샤를 데리고 그 낯설은 땅으로 가? 그게 제일 큰 하나였어요. 또한 나이가 53살인데 완전히 새로 가서 시작을 해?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근데 온전한 행동, 자연스러운 행동, 애씀 없는, 억지 없는 행동이 무엇이었을까 했을 때 그것이 맞다라는 것이 감지됐던 거예요. 며칠 전에 권영림 님이 디프닝 카톡방에 무위에 대한 글을 올렸어요.
그 글은 곽노순이라는 사람, 무위를 연마하라 라는 짧은 글이었어요. 근데 그 글의 한 부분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곧 하지 않는 것을 연마하라. 그래서 이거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하고 싶어요. 하지 않는 것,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 이거의 의미가 굉장히 깊어요. 빨리빨리 한국에는 더욱 더욱 어려운 거죠. 하지 않는 거, 완전한 멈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온전한 행동, 자연스러운 행동, 무위의 여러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은 완전한 멈춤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더 이야기하죠.